아, 이거 눈높이가 너무 높아져서 큰일이네. 이 정도면 그 재미 있었는데.
왜? 아, 재미있지.
아, 거짓말 탁탁 잡아내는 맛이 있는데.
에, 아, 재미있죠. 그냥 에, 농, 농담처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와, 눈높이 너무 높네, 다들. 와, 우리 그 시청자 청취자, 아, 도대체 뭐 어떤 방송들 보고 듣고 다니쇼?
예.
와, 이 정도면 난 재밌는데.
솔직히 우리 우리 코너에서 제일 재미없는 게 딴 데서 제일 재밌다니까.
어, 일 등인데.
예, 그건 뭐 확실합니다.
와, 이성혁 좀 울면서 나가는 거 내가 진짜, 내가 정말 저거는 내가 못 보겠더라, 진짜.
예. 울지 마. 울지 마라, 성혁아.
와, 아니, 아, 여러분, 뭐 얼마나 재밌는 방송들 듣고 다니쇼?
예, 아유 진짜 사람 잡겠네 이 사람들.
와, 대단들 하십니다, 여러분.
아,
네. 자, 그러면 음, 다음 코너로 한번 가봐야죠.
아, 이 코너는 그래도 우리가 건진 코너 아니겠습니까?
내가 요놈들 오늘 바짝 좋아야지. <laughs> 네, 요게 이제 우리 이성혁을 위하는 길입니다. <laughs> 자, 출발합니다. 김태진, 김현회, 한낮에 매불 안철. 뭐 한 세 번 좀 재밌었다고 아주 뭐 기세 등등입니다. 꼴보기 싫어 죽겠습니다. <laughs> 김태진 어서 오십시오.
예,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아, 꼴보기 싫다뇨. 그 되게 그리고 지금 너무 부담돼요.
<laughs>
아니 처음으로 실시간으로 이 댓글을 보면서 세 시부터 이제 여기 왔거든요.
네. 아,
와, 댓글이 무슨 뭐 단두대 사람 올려놓고 멱살 잡고 쥐어
맞아요.
예.
네, 네.
흔들고 방송 중간에 막 뭐 얘를 잘라라 막
맞습니다.
예.
이렇게까지 부담을 느끼면서 방송을 해야 되나.
네.
음.
어우, 아우, 나 진짜.
그 세월이 지금 팔 년이다 이놈아. <laughs> 사람 안 웃긴 게 그 어떤 범죄보다도 이 사람들은 용서를 안
예. 그러니까
예.
해줘요.
거의 댓글 수준만 보면 살인범 대하듯이 하던데 진짜.
네. 아, 이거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어우, 부담돼. 어우.
네. 그럼 이제 부담을 표할 시간에 웃기세요.
음.
저요?
예.
저는 웃기려고 나온 건 아니에요.
뭐하러 나왔냐?
연예계 뉴스 전달하려고 나온 거예요. 예.
아유, 야, 인터넷은 너보다 정보
아이.
이게 대접이 대접이 또 되게 하루하루 다르다.
더 넘쳐난다.
처음에는 와 모셨습니다. 역시 역시 이러다가 한 주 한 주 거의 뭐 진짜 빙다리 핫바지 대하듯이 말도 안 놓는 사이인데 방송 중에 막 말, 막말도 하고 막.
예.
존경합니다 형님들 진짜로.
예.
예, 진정한 프로십니다.
네. 자, 김태진은 뭐 그나마 입장이 좀 여유가 있으니까 저렇게 푸념도 한번 해봅니다.
음. 예. 또 다른 일도 있고.
네.
예.
아, 그런데 이분이 지금 야, 입장이 좀 난감할 수 있는데요. 사실 기자로서는 나쁘지 않거든요, 이분도.
음, 음.
네, 김현의 스포츠 기자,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김현회입니다.
네,
네,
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 이 바로 전에 하셨던 분이 두 번 하고 하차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어 그러냐?
네.
아, 아 스포츠.
어.
아, 아, 네.
네, 네.
아,
스포츠 그 자리에, 이 자리에.
네, 스포츠. 네네. 네.
본인은 하차라고 안 그러던데?
그래요?
에스엔에스에 뭐 고용 불안정 정도라고 얘기하던데?
<laughs> 제가 근데 사실 그분을 중계할 때 그 축구장에서 만나거든요.
예.
소준일 캐스터.
네, 근데 인사를 하기도 애매하고.
아, 아 소준일 캐스터.
<laughs> 아니, 근데
<laughs> 예. 같은 현장에서 만나는데.
아.
자기는 자기는 고정이 된 거라 생각하네.
아니, 아니요.
아,
저도, 예, 불안, 예.
너도 마찬가지야.
아, 둘이 껴안아도 돼.
그래.
<laughs> 저도
<laughs>
동지야, 동지.
불안불안해서 저는 그냥 오늘, 오늘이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어.
어, 어, 어.
에라 모르겠다. 그냥 좀 뭐 센 걸로 좀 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어.
아, 좋습니다.
나왔습니다. 그냥. 예.
아, 이 친구 오늘 명품 입고 왔습니다.
아,
<laughs>
매불쇼 청취자들한테 잘 보이고 자기
어.
어.
무시하지 말라고 명품 입고
아, 아,
네.
왔어요.
지방시라고 많이들 좀 올려주고 계십니다.
예.
아, 네,
네,
음.
네.
지방시.
이 짭 같은데?
아, <laughs> 짭은 아닌데
짭 아니야?
네.
사실 이제 저같이 없는 사람들은 하나 살 때 좀 티나는 걸 많이 사거든요.
아, 티나는 거.
아,
네, 지방시.
예, 그래서 좀 티나는 걸 좀 샀습니다.
네, 네,
예.
벌써 벌써 재미없는데요.
알겠습니다.
<laughs> 아, 저도 재미없다고요.
김태진! 어, 평가는 우리가 해.
저도. 예. 아, 알겠습니다.
어.
사실 김태진 씨도 첫 방송은 좀 재밌었는데 그 다음부터는 좀 약하지 않았나?
아, 우리가 해, 그거는. 둘이 물어뜯지 마.
아니 잠깐만. 아니 최욱 정영진이 공격하는 거 괜찮은데 넌 뭔데 나를 공격해?
아,
참.
예, 나 혼자
잠깐만.
참나.
할 수 없어서.
어?
잠깐만,
예.
예.
잠깐만.
네가 뭔데 날 평가해?
아, 잠깐만.
다 오늘
어쨌든 그 모, 예.
아, 잠깐만, 잠깐만.
죽여버릴 거야 진짜. 방송 나 진짜 재밌게 할 거야.
예.
예.
거기는 동일선상입니다.
아, 그래?
둘이 힘 모아야 돼.
<laughs> 예.
아, 힘 모아야 돼.
네, 다만 지금 모습은 참 아름답다. 예, 우리 시청자들 보기는 참 즐겁다는 말씀은
예.
네, 네.
드립니다.
저 진짜 자르지 마세요. 진짜로. 아, 잘 열심히 할게요. 예? 아, 나 일주일 내내 연예 기사만 본다고요. 내가 연예부 기자도 아닌데.
아, 알았어. 아, 근데 사실 김태진이 뭐 이 성패를 좌우하는 게 아니고 음.
예.
연예계에서
맞아요.
음.
네.
신화가 한번 싸워주느냐.
아, 맞아.
아, 그게 핵심이야.
지난주까지 공감 못하다가 이번 주 내내 연예 기사 보면서 아, 어디 누구 안 싸웠나?
예.
음.
어, 누구 뭐, 뭐 사태 안 나타나나? 뭐 이런 것만 기다리더라고
어, 그렇지.
아, 이번 주
나도.
아,
있어요, 없어요, 뭐가?
이번 주요?
예.
요번 주는 지난주에 비해서 조금 약한데 어, 뭐 잔잔해요 이번 주.
예.
아, 잔잔해요.
아.
네네네. 그 위근우 평론가가
어. 어, 그 저를 되게 싫어하는 평론가인데요.
음.
예,
어.
네.
그분이 비 씨를 좀 뭐 깠더라고요.
아, 그래?
어.
위근우 까자 우리.
뭐 그런 거 정도?
어.
자, 자, 위근우, 위근우 까자.
가볼까요? 가볼까?
어, 위근우가 나만 쳐다보는 것 같아.
어. 그러니까 비는 이제 우리와 함께 갑니다.
아, 자, 비 우리 함께 갑시다. 어, 비. 어.
자, 위구는 뭐야?
자, 위근우부터 아, 뭐야? 야, 뭐 우리 비를 감히 위근우가 왜 건드렸어?
가볼까요? 오케이.
어, 뭐야?
그 위근우 씨 대중문화 평론가고 뭐 이제
음.
어.
옴부즈맨 프로그램 같은 티비 프로그램도 출연하시는 분인데
아, 됐어. 뭐 경력 얘기할 것도 없어.
음.
음.
이렇게 말해도 돼요? 괜찮아요?
뭐를?
두 분이 진짜 사이가 안 좋아요?
나한테는 나한테는 더 심한 막말을 했어요.
아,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예.
아무튼 그분이 뭐 그러니까 어떤 평론의 형태를 빌린 글은 아니고 개인 에스엔에스에
네.
음.
비에 대해서 얘기를 한 거예요. 비는 지금의 성공이 자기가 잘해서 된 줄 아는 것 같다.
음.
음.
뭔가 착각하고 있는 것 같다. 깡을 우리가 그냥 밈으로 살려준 건데 자신의 뭐 어떤 성과에 도취돼 있는 것 같다라는 식의 글을 올려서
왜요?
음.
갑자기 왜?
그러니까 요즘에 비 씨가 본인이 제작하는 사이퍼라는 아이돌 그룹이 있어요. 근데
네.
네.
그 사이퍼를 홍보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어, 프로그램에 출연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근데 뭐 비 씨 입장에서는 뭐 투자도 받았을 테고 잘은
음.
음.
모르지만 그리고 또 우리나라 방송 구조상 비가 직접 나서야 사이퍼가 한 컷이라도 더 받을 수가 있거든요.
당연하죠.
음.
그래서 비 씨가 많이 많이 티비 출연을 하고 있는데
예.
음.
굉장히 눈물겹네.
그 그렇죠.
어.
<laughs> 그 과정 속에서
아니 진짜로.
음.
비 씨가 뭐 사이퍼에게 안무 지도를 한다든지 이 사이퍼를 데리고 나오고 뭐 같이 홍보하는 그런 모습들이 뭔가 좀 본인 입장에서는 좀 불쾌했는지 불편했는지 뭐 그런 글을 올렸더라고요.
어. 어.
아이고 진짜 별 아이고.
네.
<laughs>
아무튼
아니 이게 얼마나 웃겨. 이게 봐봐.
예.
뭐 본인이 잘해서 뜬 줄 안다.
예.
우연적인 운이 작용했을 뿐이다.
음.
음.
아니 그 세상에 그런 다양한 요인이 합쳐져 가지고 성공이라는 게 생기는 거지.
뜨는 거지. 예.
뭐 그럼 뭐 비만 우연히 딱 이렇게 잘 됐냐? 그럼 내가 깡 부르면 내가 잘 되냐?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위근우 씨, 당신이 그 깡 부르면 잘 됐겠어? <laughs> 아니 운이 왜 비한테만 가냐고.
아니 그게 아무튼 뭐 최욱 이, 위근우의 싸움에 저는 끼고 싶지 않고 저는, 저는 근데 비씨 편을 한 번만 좀
야, 내 편 들어. <laughs>
예,
들어볼게요.
어.
예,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비씨와도 친분이 좀 있고 뭐 연락하는 사이는 아닙니다.
예. 예.
그냥 인터뷰 때문에 뭐 한 수십 번 본 사이인데 이십여 년 동안 정상의 위치에 오른다는 게
음.
음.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어마어마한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십 대와 삼십 대, 사십 대, 십 대까지 지금 어, 팬심을 완전히 잡았잖아요.
뭐 그렇죠. 예.
음.
그거는 새로운 세대를 관통하는 본인만의 어떤 노력과 엄청난 힘이 있는 거고요.
음.
비씨가 바보가 아닌 이상 야 깡이 나 때문에 잘 된 거야, 이제서야 뜬 거야, 뭐 요렇게 유치한 생각 안 할 것 같아요.
음.
예.
올림픽 삼 연패 사 연패나 마찬가지입니다. 늘 새로운 상대와 맞서서 싸워서 이겨낸 거잖아요.
음.
어.
그래서 저는 비씨의 성공에 본인이 도취되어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은 저는 안 하고, 그러니까
음.
어.
이분의 개인적 의견이니까 이게 맞다 틀리다 판단하기는 애매한데, 아니 아니 나 싫어하지 않아.
아, 너도 위근우 싫어하네. 아, <laughs> 아 위근우, 위근우 질색.
나 위근우 씨 좋아해요. 아 위근우 좋아. 위근우 좋아.
<laughs>
어. 너도 너도 고생 한번 해봐 이제.
최욱도 좋아. 다 좋아. 비도 좋아.
<laughs>
다 좋고.
아, 위근우 질색.
근데 이제 뭐 이분의 개인적 의견이니까 저도 개인의 의견을 말하는 거고.
어.
예.
음.
근데 다만 이제 사실 비 씨가 어떤 깡이라는 그 음악으로 인해서 거의 뭐 사실상 음악 인생 퇴출 직전까지 갔었잖아요.
음. 음.
네.
그만큼 조롱을 당했다가 다시 일어선 그 과정 자체를 나는 존중하고
음. 아, 굉장히
음.
아름답다.
드라마지. 네.
그리고 예전에 게릴라 데이트를 청주인가 어디서 했어요.
어, 미담 얘기해. 지원해, 지원해. 미담 지원해. 어, 무조건 야, 위 위근우를 내리기 위해서는 비를 올려야 돼.
아니 뭘 또 지어내.
지원해.
아니 뭐 그 팩트만 말씀드리자면 비 씨가 아니 지 싸움에 내가 왜 자꾸 막 니네끼리 싸워요.
어. 야, 팩트 필요 없어. 야, 지원해. 야, 지원해, 지원해. 아, 비는 위대한 거잖아. 아, 빨리 지원해.
아, 저, 아무튼 그 비 씨가 청주인가 거기서 게릴라 데이트를 했는데 이분
어, 자, 미담, 미담. 어.
음.
진짜 프로인 게요.
아, 프로야.
<laughs> 촬영 전날에
음.
음.
어.
매니저를 통해서 우리가 이동하는 동선을 다 사진을 찍어서 거기에 유동인구가 얼마나 되는지 뭐 그런 것까지 미리 분석을 하고 준비를
어. 어. 와.
음.
아, 위인이야.
하시더라고요. 물론 이제 본인이 인기가 없을까 봐 뭐 그렇게 보이면 안 되니까 걱정했을 수도 있지만 아무튼 그런 어떤 준비하는 자세가
음. 그런 얘기 빼, 빼. 어. 시민의 안전을 위해서.
음.
음.
뭐 이런 스타가 또 있었나 싶을 정도로
어.
음.
대단했고,
스태프들한테 그 패딩 쫙 돌렸었죠, 그날. 게릴라 데이트 할 때.
<laughs> 없는 얘기를 만들어내야 되니까.
아, 나는 뭐
예.
<laughs> 어.
패딩 돌리고 뷔페 가서 그냥 다 쏘고 뭐 조명 감독님 도착해가지고 예, 위인입니다.
아. 아, 위인입니다. 아, 우리 시대 위인 비.
존경합니다.
다만 이제 이거 막무가내로 우리가 하면 이 위근우랑 같은 수준이 되니까 우리 그러진 맙시다.
아, 그래. 아, 좋아, 형. 어, 좋아. 어,
예, 그러니까 위근우가
음.
나는 화는 나는데 논리적으로 어떻게 안 되니까.
예. 그러니까 위근우가 무슨 말 하는지 내가 좀 읽어보니까 이런 거예요.
어, 예. 어.
그러니까 깡이라는 건 이제 뭐 그 비가 노력을 안 했다는 게 아니라 깡이라는 거를 이제 이 사람이 뜨게 된 거는 비가 뜨게 된 거는 사실은 이제 깡이라는 컨텐츠가 너무 좋아서라기보다는 대중이 이제 어, 선택을 했다는 거잖아요.
음. 음. 그걸 이제 장난치면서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어, 아마 비 씨가 이제 그 깡에서 나는 깡에서 이렇게 이렇게 했잖아. 그러니까 마치 그 깡에서 뭘 한 게 성공 요인인 것처럼 얘기를 하는 것
그니까.
음.
자체가
응, 응, 응.
후배들한테 음.
예, 그거는 이제 아니다라는 이제 취지의 얘기를 한 것 같은데.
네.
야, 그럼 너는 <laughs> 너는 네 평론은 사실 뭐 페미니즘 좀 유행하고 하면서 그래서 뜬 거야 뭐.
어, 너는 나왔다. 너는. 근데 이게 그
뭐 너 뭐 있냐 너.
아니 사실 대중문화평론가라는 직업이 구체적으로 무슨 일을 하는지 잘 몰라요 저는.
네. 음.
근데 그분 뭐 정덕현 씨랑도 저랑도 친분도 있고 뭐 하긴 하지만 어찌됐건 티비 속의 모습을 보고 비판하는 게 어, 좀 편협한 시각이 될 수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네. 음. 무슨 무슨 소리야 그게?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분의 이분의 그러니까 이분의 평론을 되게 존중하고 때로는 맞다 맞다 고개 이렇게 끄덕일 때도 있는데 어찌됐건 뭐 그 실, 솔, 실세를 들여다보지 못한 상태에서
<laughs> 퀴즈야 뭐야? <laughs> 네. 음.
음, 아.
그 진실을 알 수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실체적 진실은 잘 모르고
티비 속 모습만 보면. 네.
어.
보여지는 모습만으로 판단한다 이거죠?
네네.
음.
근데 이분이 뭐 이거 가지고 평론을 쓴 게 아니라 그냥 에스엔에스에 올린 거라서
음.
음.
뭐 더 이상은 뭐 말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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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B 씨 입장에서는 분명히 또 깨우침이 있을 겁니다. 아, 이분도 굉장한 베테랑이기 때문에 아, 내가 이렇게 후배를 위해서 내 제작하는 아이돌 그룹을 이렇게 많이 홍보시키는 게 대중들에게 피로감을 주는구나.
음. 음.
어, 요때 또 한번 깨달으시겠죠. 네.
음.
아니요, 뭘 깨달아, 엄마. 아니, 뭐, 뭐야, 지금 잘하고 있는데 뭔 소리야?
아니 B 씨, B 씨가 좋은 거예요?
아니, 잘하고 있는데 왜, 뭐야?
위근우 씨가 싫은 거예요?
둘 다 같은데요.
예?
예.
뭡니까?
예.
둘 다, 둘 다는 아니야.
네.
예.
비한테 관심도 없었어. <laughs>
자, 이제 우리 위근우 씨 그만합시다, 우리도.
아,
예.
그래요. 아 근데
그래요.
서로 관심 꺼.
위근우 씨가 왜 싫어해요 두 분을? 나 궁금해 그게.
그거를 나는 모르겠어.
어, 왜 그래요?
나는 그거 모르겠어.
음.
어.
일단 예.
나한테 근데 진짜로 너무 원색적으로 막 진짜
예. 음.
음, 맞아요.
심하게 했었어요.
그러니까 왜 싫어하는지는 이제 추정컨대는 나는 이제 기본적으로 어, 워낙 이제 그분과 진영이 너무 달라요.
음, 음, 음. 추정컨대.
왜냐면 이제 그분은 이제 그 페미니스트를
예.
예, 예.
지향하고 정영진 씨는 이제 한남충을 지향하다 보니까 <laughs> 예, 거기에서
아.
예. 그래서 나, 예.
오는 조금 이제 간극은 있습니다.
예, 대신 이제 그렇다고 해서 나를 그렇게 싫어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왜냐면 그냥 별로 나를 그냥 아예 생각도 안 하는 것 같아 나는.
음, 음.
대신 어, 최욱은 이제 극혐이에요.
음, 극혐. 음.
이른바 그 생계형 페미니스트. <laughs> 우리 최욱은 이제 생계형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 아, 자기 자리가 위태롭나? <laughs> 아, 내가 생계형 페미니스트로 가면은 자기 자리가 이제 위협받는다고 느끼는지, 아, 나를 진짜 너무 싫어해.
아, 뭐 그러는지
실물로 이제 마주친 적 있으세요?
나는 본 적도 없어요.
본 적 없어.
어. 그럼 마주치면 싸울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실 것 같아요?
키 보고.
아, 키 보고. 아, 그치, 그치.
<laughs> 아, 키랑 그 주먹 크기로 확인한 다음에 아, 싸움 여부는 결정합니다.
어. 야, 요거 가지고 또 뭐라고 하실 것 같다.
네.
나 궁금하다. 예, 예, 예.
어, 어.
예. 이거 가지고 본인을 뭐 어떻게 했다고 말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 예. 음.
나를 왜 이렇게.
아니 근데 그건 뭐 나는 사실 위근우 씨를 누군지도 몰랐어요.
어.
음.
예.
그런데 너무 원색적으로 그래서 한 번은 진짜 내가 아 진짜 너무 심해가지고
음. 그치, 뭐 기분 나쁠 수 있죠. 음.
음.
음, 음.
내 변호 나 그런 걸 되게 싫어하는 사람인데 그냥 그 그냥 약간 홧김에
예.
음.
혼자서 변호사한테 아 이 정도는 조금 이 법적으로 문제되지 않느냐 했더니
변호사?
어, 어.
어 빨리 이거 해도 된다고
음.
어.
어 대신에 나 돈 좀 많이 줘 그러더라고.
어, 아.
<laughs> 그냥 이제 그냥 홧김에 이제 물어봤던 건데
예.
그런 생각도 하셨었구나.
네 뭐 아무튼
예, 예.
음.
그랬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네. 자, 하여튼 위근우는 요 정도만 가지 뭐.
네, 아 우리 때문에 이분 너무 올라간 거 아니야?
음. 예.
아이씨.
예.
아, 난 다음 주에도 또 싸웠으면 좋겠어. 그래서 더 큰 일이 벌어져서 내가 편하게 소식 전하고 싶어.
예.
어, 어.
아, 근데 아마 이거는 저 분명 이걸 들어놓고 이제 어디서 전해 들었다고 할 거야.
안 들은 척하지. 전에 맞아.
예. 어디서 예.
야, 형 잘하네.
어, 이게 아마 그리고 무슨 어, 칼럼 이렇게 쓰진 않고 그냥 에스엔에스에 그런 거에다가 어, 어디서 뭐 전해 들었는데 뭐 최욱 정영진이 뭐 나에 대해서 이런저런 얘기를 했다는데 뭐 수준이 안 되는 사람들하고 무슨 얘기를 하겠느냐 요 정도 톤으로.
음. 어. 음. 아. 야, 이거 선점해버리면 이거 못해.
어.
어.
<laughs> 선점 못해.
<laughs> 요 정도 톤으로 갑니다. 네.
<laughs>
근데 저도 이제 스포츠 이제 칼럼을 쓰고 평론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 저는 이런 칼럼란이 아니라
음.
음.
에스엔에스로 쓰는 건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좀 비겁하다 생각해요. 왜냐면 좀 책임을 질 수 있는 자기의
어. 매불쇼 계속 하고 싶은가 보다.
지방시 함께 갑니다.
야, 웃겨!
아, 근데 이제 예, 예, 예.
한 주 연장!
예, 아니, 근데 왜냐면 저도 가끔은 좀 화가 나는 스포츠 현안이 있을 때는
음.
어.
에스엔에스에 쓰고 싶은 때가 좀 있거든요. 근데
음.
음.
그거는 왜냐면 내가 책임을 안 지는 거고 내 이름이, 이름을 뭐 걸고 글을 쓰는 게 아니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이왕이면 이런 뭐 문제가 있을 때는 저는 칼럼란을 통해서 매체를 통해서 쓰는 게
어.
음.
맞지.
음.
아, 링에서 싸우자.
그렇죠.
어, 왜
예.
음.
길거리에서 싸우냐, 선수가.
예, 그럼요.
음.
예.
어.
근데 위근우 씨 평론 중에 되게 좋은 평론도 많더라고요.
야,
저도 이번에
네, 네, 네.
네가 뭘 얼마나 찾아봤다고 됐어.
찾아봤는데, 아니 나, 나는 이 싸움에 끼고 싶지 않아.
야, 나가! 나가 임마!
위근우 화이팅!
<laughs>
위근우 화이팅!
아. <laughs>
나가 임마 이 자식아.
최욱도 화이팅!
<laughs>
아이고. 자, 위근우는 요 정도 합시다.
네, 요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어, 스포츠로 한번 가볼까요?
네.
네.
스포츠는 뭐, 뭐 싸움 났습니까?
어, 좀 싸움 비슷하게 하나 또 있습니다.
<laughs> 아, 네네네.
뭐예요?
근데 지금 이제 이십오일 날, 어, 다가올 목요일 날 한국과 일본의 축구 평가전이 열리는데 이 평가전이, 어, 이 한국과 일본이 타이틀을 걸고 싸우지 않는 평가전으로서는 십 년 만의
음,
아니, 이거
경기예요.
어,
우리가 경기적인 싸움 말고 선수들의 싸움 가자고 몇 번 얘기합니까?
네.
주먹 다짐.
경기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이제 이 다음 이야기 들어갑니다.
어, 감, 아, 아, 자 감정 싸움.
좋아. 야, 계속 가겠다 매불쇼.
<laughs> 네, 예, 예, 감정 싸움이 이제 있는데 일단
아, 감정 싸움, 감정 싸움. 어, 어.
네.
왜냐면 이 경기를 하면 안 된다는 의견도 굉장히 많습니다.
<laughs> 아, 코로나 때문에.
예, 저도 약간, 약간 좀 그, 그쪽인데
음.
네네.
왜냐면은 십 년 만에 하는 경기인데 이거 지금 굳이 할 필요 없는 이 코로나 상황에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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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게 이 선수들이 일본을 갔다가 돌아오면 일주일 동안 단체 격리를 해요.
아,
파주에서.
음.
네.
근데 굳이 이런 경기를 해야 되냐 싶은 그런 어, 의견들이 많고,
네.
음.
그리고 울산현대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명단 중에 일곱 명이 뽑혔어요.
음.
아유.
그리고 이 한국으로 돌아오고 다음날 울산현대 경기가 있는데 이 선수들을 쓸 수가 없습니다.
음.
아, 주전은 싹 빠지네.
음.
네.
홍명보 빡쳤겠네요.
네, 그래서 홍명보 감독이 처음에는 대승적인 차원에서 난 이거를 나는 어, 허락하겠다라고 했는데
어.
네.
거의 좀 이런 상황이에요. 뭐냐면은
잠깐만요. 홍명보가 형 선수가 아니고 거기 감독이야.
음.
<laughs> 알겠지?
아, 우리나라 최고 수문장 아니야?
<laughs> 아니, 아니.
수문장.
아, 수문장도 아니야?
수문장이 아니라 아, 골키퍼, 수문장 골키퍼고.
에, 에, 에.
아, 아, 그래.
어. 아, 이 형은 어야, 야, 이거 노장 투혼이네 이런 생각하고 있을까 봐.
은퇴한 지 한 이십 년 됐습니다.
아, 이십 년 됐어.
지금.
아, 그래.
어.
<laughs> 예, 근데 그래서 홍명보 감독이 대승적인 차원에서 허락을 하겠다라고 했는데
네.
오.
일곱 명을 뽑을 줄 몰랐죠.
아, 그렇지.
그치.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는 게,
음.
음.
야, 이거 아이스크림 한 입만 달라고 그래서 줬더니 한, 한 반은 먹은 거 아니냐.
아, 다 먹어. 아, 비유 좋아.
예, 예, 그
아, 좋아.
어.
정도로 지금 굉장히 이 팀 한 팀에서 많은 선수들을 뽑아간 상황인데
음.
음.
지금 손흥민도 빠졌습니다.
네.
손흥민은 이제 부상을 당했고, 예, 그리고 이제 유럽에 있는 선수들은 어, 어, 팀이 차출을 반대를 해서 또 못 나옵니다.
부상. 네. 아, 반대할 수 있어요?
이게 지금 코로나 이후에 오 일 이상 격리를 해야 되는 경기는 안
어.
아.
내보낼 수 있어요.
아, 그렇군요.
음.
그런데 이제 K리그 팀들도 마찬가지로 안 내보낼 수 있는데
네.
음.
눈치가 보이잖아요.
아, 그렇지.
음.
그리고 왜냐면 이거 어, 안 내보내면은 뭐 매국노다, 너네는 왜 대승적인 차원에서 이런 걸 안 하냐, 이런 게 많기
아. 그렇지.
음.
아.
때문에 그 울며 겨자 먹기로 이제 나왔습니다.
아, 참고로 이 매국노 한 놈 있습니다. <laughs> 네네네.
<laughs> 말하면서 살짝 제가 눈치를 봤어요.
아, 네네네네.
그래서 예. <laughs>
그 수문장 언제 싸워 그래서.
<laughs>
네, 그래서 지금 뭐 이 대표팀 감독이 벤투 감독인데,
네.
음.
벤투 감독이 이게 너무 상식적이지.
어, 우리나라 대표팀 감독이 벤투예요?
벤투야.
네, 포르투갈 사람입니다.
벤투
어.
어, 그래요?
이천이 월드컵 당시 한국과 일본이, 아, 한국과 포르투갈의 경기를 할 때 그때 포르투갈 선수였죠.
선수였죠.
어.
음.
오.
예, 예. 그래서 이제 이 벤투 감독하고 협회가 너무 지금 이거 K리그와 이 선수들을 배려하지 않는 거 아니냐, 이런 경기
어.
아.
굳이 해야 되냐, 예, 라는 거고, 지금 왜냐하면 지금 이 일본이 이날 이십오일 날 경기를 우리나라 초청해서 경기를 하는데 이날이 도쿄올림픽 성화 봉송에 시작하는 날이에요.
아, 갈등이 있구나.
음.
아.
예, 딱 남의 잔치를 하기 좋은 상황에서,
아.
그걸로 그 한일전 잘 치러서 우리 문제 없다 이거 알리려고 하는 거 아니야.
그렇죠. 예, 그래서 처음에는 관중을 오천 명만 받기로 했는데
아.
음.
음.
오천 명을 더 받기로 했습니다.
아이고.
아.
만 명이 와요. 그러니까 만 명이 오는 경기장에서 일본이 한국을 이기면서 뭔가 우리도 이제 스포츠 이벤트를 할 수 있다. 코로나를
아, 포,
음.
이겨냈다.
포문을 확 열는
네, 그런
음.
수단으로.
경기를 예, 굳이 지금 우리나라가 응할 필요가 있느냐.
네.
아.
좀 이런 어, 의견들이 많은 거죠.
아.
음.
이게
친일파 입장은 어때요?
<laughs>
일단 뭐 벤투한테는 아리가또고요.
<laughs>
<laughs> 경기해야지. 손님 와야지.
홍명보한테 스미마생.
예, 손님 와야지.
네네. 기왕이면 우리가 좀 져주는 게 낫겠죠.
우리가 누군데? 아, 우리가
아, 아,
서로의 우리가 다르니까.
아, 아,
예.
네네네.
우리는 거기.
어, 예.
알겠습니다. 네. 자, 요런 이제 갈등이 좀 있고요. 자, 그리고 또 스포츠에 어떤 일이 있습니까?
네, 지금 뭐 기성용 선수의 이 문제가 어, 굉장히 어, 논란도
네.
아,
많았고,
학교 폭력 계속해서 폭로가
기성용.
예,
나오고 있어요?
예.
예, 폭로가 나오고 있고,
근데 이런 와중에 기성용 선수가 마음고생이 심할 텐데 뭐 사실 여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 골도 막 넣더라고.
예, 예, 네. 세 경기 연속 골 넣어가지고
어, 잘하더라고요.
어.
경기 끝나고 계속 기자회견장에 들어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뭐 세리머니도 하더라고.
예, 예.
아, 저 어디 있어요 지금 기성용은?
이제 에프씨 서울에 있는데, 예, 사실은 이제 <laughs>
아, 서울에 있어요? 아니, 외국 가지 않았었어?
아니 왔어 왔어.
그거는 십 년 전에.
어.
아니, 한혜진이랑 결혼한 사람 아니야?
<laughs>
맞아요.
아 맞아.
맞아요.
어.
그 외국 갔잖아.
예.
아 최근에 왔잖아 최근에.
왔어요.
예, 어,
아, 왔어요?
아, 그,
작년에 복귀를 했죠.
예. 네.
그 김현애 기자와 기성용 선수의 관계 혹시 모르시죠?
아 맞았어요?
예전에 기성용 선수가 최강희 감독을 막 이렇게 어떤 에스엔에스로 욕하고
예. 최강희?
아니 최강희.
최강희라고.
<laughs>
예.
최강희 감독.
강희?
어디서부터 설명을 드려야 되는 건가요?
어.
축구가 뭔지는 알아요?
아, 축구 감독
<laughs> 예,
아, 볼차도 넣는 거 알아요.
최강희.
그 뭐
예, 예.
어.
비밀 에스엔에스라고 본인만 보는 뭐 이렇게 에스엔에스에다가 막 욕을 하고 그랬는데 그거를 김현애 기자가 단독 보도했었어요.
아, 어 맞아. 어. 아, 그게 김현애 기자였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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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 그건 난리 났었는데.
그때 네이버 검색 순위 이 위가 기성용이었고 일 위가 김연아였어요.
아, 진짜?
아.
이야, 이 새끼
<laughs>
어.
뭔가 하고 사람들이 검색한 거지.
예, 예.
아, 근데 개인 그 비밀 에스엔에스 욕한 걸 왜 보도해?
아.
뭐 근데 에스엔에스가 비밀이 있나요? 에스엔에스 S가 <laughs> 어 저기 사회 사회 뭐 이런 거잖아요.
소셜.
예, 그래가지고 그건데.
나 시크릿인 줄 알았어 순간.
<laughs> 예, 그래서 아니 저는 어 그 본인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어, 감독을 욕하는 건 이거 분명히 대표팀 주장으로서의 문제가 문제가 있다.
아. 예. 아, 아, 감독, 아, 감독을 욕한 거였어요?
예, 예,
감독 욕하고 뭐
아.
예.
근데 그걸 어떻게 입수했어요?
제
제보가 왔죠.
아, 제보가.
예, 그래서 그 당시에는 이제 기성용 선수를 비판했는데
음. 음.
음.
이번에는 제가 좀 이거 취재를 해보면 하면서
음.
음.
기성용 선수가 억울한 입장이 많다.
아, 그래요?
예, 그 다음에 그 기성용 선수한테 피해를 입었다고 주장하는 씨씨와 디씨가 굉장히 좀 문제가
오.
아,
많았다.
그들
아, 그래요?
그래.
또한 학교 폭력의 가해자다. 욕을 보도한 거죠.
예, 사실은 예, 그들이 그 지금 이 사건이 있었다고 주장하고 나서 몇 년 뒤에 성폭력의 가해자였다는 사실을 제가 보도를 했거든요.
음. 네네.
어.
예, 그래서 이번에 기성 선수를 오랜만에 만났는데,
음.
또 당당하겠네 이제.
그쵸, 약간 뭐 저를 좀 봐주세요라는 이렇게 그런.
음. 어.
아니 근데 그, 그 피해자라는 분들이 이제 성폭력의 가해자일 수는 있는데 그 가해자라는 이유가 피해를 안 받았다는 거랑 등치는
<laughs> 예.
아,
아닐 거 아니에요.
네,
예리하다, 형.
음.
그건
예, 아 저도 거긴 동의를 하는데 왜냐면은 이 분들이 그러고 나서 기성용 선수 같은 이런 어, 성폭력 가해자는 뭐 금수만도 못하다 이런 표현을 썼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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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그래서
음.
네네.
제가 아니 그렇게 따지면 본인들의 이런 피 본인들이 가해를 입혔던 거는
음. 음.
음.
반성을 하고 있느냐라고
음.
어.
해서 이제 그거를 썼죠.
아, 그 측면에 이제 주목하신 거군요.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피해를 받는지 안 받는지에 주목하기보다는
음.
네.
맞습니까?
그리고 제가 이
예.
음.
당시에 있었던 초등학교 때 동료들한테 다 연락을 돌려서
어.
음.
물어봤어요.
어.
어.
정말 그런 일이 있느냐?
아.
음, 음.
근데 뭐 기성용 선수가 워낙 큰 선수다 보니까
음.
음.
만약에 그런 사실이 있다고 하더라도 잘, 잘 말하기는 어렵긴
얘기하기가. 에, 에, 에,
아.
하겠지만 저는 한두 명이라도 분명히 용기를 낼 수 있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에, 에, 에. 에?
음.
근데 다 얘기를 돌려보니까 우리가 그 당시에 뭐 스무 명, 서른 명씩 한 방에, 한 방에서 생활을 했는데
네.
음.
네.
그런 일이 있었으면 분명히 얘기가 돌았을 것이고
어.
음.
어.
우리끼리라도 아무리 어린, 어린 애들이지만 그래도 이거를 우리가 문제 제기를 했을 것이다.
음.
음.
우리는 그런 거를 목격한 적이 없다라는 게
음.
어.
공통적인 의, 의견이었어요.
어.
아, 그거는 어찌됐든 김현애 기자의 그 취재 안에서는 이제 그런 결론을 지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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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씨씨랑 디씨 혹은 뭐 그 변호인은 만나보셨어요?
거고.
박지훈 변호사?
어, 제가 그 변호사한테 지속적으로 연락을 했는데
네.
어.
음.
제 연락을 안 받으십니다.
왜요?
어.
왜요?
뭐 바쁘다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리고 꼭 새벽 세 시에 카톡이 와요.
음.
어,
그
어, 뭐라고?
뭐라?
변호사한테?
예, 보도 자료를 이렇게 저한테 보내는 카톡을 보내는데 이제 본인들 입장에서는 어 이게 법적으로 갔으니까 우리가 법적을 통해서 어, 증거를 제출하겠다라는 입장이고 사실 씨씨와 디씨 중에 씨씨는 어 그냥 디씨가 이거를 좀 밝힌다고 밝히겠다라고 했을 때 옆에서 내가 도와줄게라는 정, 라는 정도 입장이었어요.
아. 아, 아. 음. 네. 음.
그래서 씨씨는 약간은 좀 이제 발을 좀 빼고 싶다라는
어.
아,
아, 약간 좀 빼고
의견이 좀
아.
싶은.
있었고
아.
음.
디씨 같은 경우에는 이걸 내가 좀 밝히겠다.
좀 강경하고.
음.
예, 강경한 지금 입장입니다.
어. 지금 뭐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합니다. 김성희 기자님, 기성용 씨한테 그 얼마 받았습니까?
김현애입니다. 예.
라는 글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laughs> 누구한테?
네. 아, 지방시를 받았다라는 얘기도
기성용, 기성용 선수한테?
지방시
있고요.
아, 네.
기성용이 지방시 주고 입 막았어?
네, 예. 제 사이즈를 정확히 잘 알더라고요. 예.
아 근데 갑자기 저 딴 얘기해서 죄송한데
예.
<laughs>
지난주에 방송 끝나고 이 김현애 기자랑
음.
음.
저 제일 또 봐주는 제 친구랑 같이
음.
네.
요 근처 호프집을 갔어요.
네.
네.
근데 거기 아르바이트 하시는 여성분이 뭐 모델이고 예쁘더라고요. 아, 요 근처에 근처에 근처.
어딘데?
바로 앞에요. 예.
같이 한번 가실까요? 어.
<laughs>
근데 저
아,
<laughs>
친구 제 우리 매니저 친구가 연락처를 땄어요.
얘기도 안 하고 가냐.
근데 연락을 했는데 그 여자분이 갑자기 이러더래요.
아, 그런.
김현애 씨한테도 인스타로 연락이 왔는데 <laughs> 같이 봐요.
진짜, 진짜?
어 진짜로 서로 서로 그냥 딴 거야 자기들끼리. 이게 무슨 개판이야 이게.
아, 야, 아, 연애 리포터. 아,
아,
아, 나 근데
아, 연애 리포터.
아, 좋아, 좋아.
김현애 기자도 이렇게 무슨 기성용 취재하고 되게 전문적인 것 같지만 결국엔 예쁜
아, 너무 좋아.
아,
여자 인스타 뒤쫓는 거야
아,
아, 아, 제가
그냥.
아,
너무 좋아.
왜냐면 어, 에스엔에스 전문가거든요.
아, 좋아, 좋아. 아,
아,
에스엔에스로 뭐를 파내는 걸 잘합니다.
아, 너무
아,
아니
좋습니다.
예.
어떻게 그걸 또 알아냈냐.
아, 다 좋아.
아,
대단하다.
아, 김태진도 좋았어.
예.
그거 취재해내는 거 좋았고.
어. 자, 최욱 씨 어떻게 뛰어듭니까 이 전쟁?
네. 아니, 그 어, 얼굴 보고. <laughs> 아니, 에헤이, 저 너무 다.
야, 얼굴로 왜 평가하냐? 무조건 뛰어들어 그냥. 예.
<laughs> 알겠습니다. 아, 아주 김태진 씨 훌륭합니다.
아, 취재력이
네. 아, 그리고 이야기를
감사합니다.
좋네.
만들어내는 김성애.
예.
아, 아니.
김현애입니다. 예.
<laughs>
<laughs> 아니 제가 하차를 할 때 하더라도 제 이름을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김, 김현애.
예.
이름도 나한테 맞춰라.
<laughs> 김성애로 가자 김성애로.
아, 하고 싶으면.
예, 김성애로 가겠습니다.
어 그게 더 잘 붙는다.
<laughs> 어, 이야기를
예, 예.
김성애.
만들어내는 김현애. 아주 훌륭합니다.
예.
두 분 다.
아유.
네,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뭐 답장이 왔나요?
아, 답장을 이제 지속적으로 주고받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어?
아, 우리
아 누구? 아 그
예.
매니저는?
여자분이랑?
아, 그럼요.
아, 매니저는,
매니저, 매니저, 매니저.
저 연락 안 된다고 막 지랄지랄하던데.
매니저는, 매니저는. 아, <laughs>
오늘 차에서 오면서 지랄지랄하던데 막 그냥 연락이 안
아, 그러면 아마
아,
된다고.
아, 김연애가 네거티브를 했나 보네.
졌어, 졌어. 아, 예. 김현의 win입니다, win.
어. 아, 김연애 승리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유, 축하드립니다. 혹시 뭐 짧게 하나 됐어?
아니, 뭐 됐어.
그만해?
그만해, 형.
그래.
짧은 거 하나 전할 전, 전할까요? 그만해요?
그만해. 지금 분위기 좋잖아.
아니 본 보니 하니가 폐지가 돼요.
본의 아니 이비에스.
이, 어, 이비에스 제가 그거 왜 얘기하고 싶냐면은 제가 일 대 보니였어요.
어.
십팔 년 전에.
아, 진짜로?
아, 진짜?
진짜로 제가 보니였어요.
우와.
공팔공 삼삼오 뭐 공공이공 게임 톡톡 뭐 이런 거 제가 했단 말이에요.
아, 그래요?
아.
스물네 살 때.
아, 그러고 나가서 담배 피고.
어, 그치, 그치.
<laughs>
맞아. 그래서 그때 보니 하니 할 때 우면동 사옥에서 제가 생방송을 하고 그때 여자친구랑 사귀는데 여자친구가 연락이 안 돼요.
어. 어.
이씨, <laughs> 연락이 안 돼가지고 그 이십 분 브이씨알 보고 이십 분 우리가 휴식하고 뭐 그런 거거든요. 그 이십 분 동안 전화해서 어디야 미쳤어.
어. 어.
뭐 에프디가 와가지고 아 김태진 씨 뭐 하는 거야 곰탈 빨리 쏴.
<laughs>
이러고. 아무튼 뭐 그랬던 저의 추억과도 같은
어. 어, 일대 보니.
어.
프로그램이 없어져서 조금
오.
아, 아예 폐지에 폐지.
아쉬워서 폐지고 무슨 이상한 뭐 듄듄이라는 프로가 새로 생기는 것 같은데 뭐
야, 새로 생겼다고 이상할 것 같아.
일대 둔둔 될 수도 있으니까 이상하다지 마.
어 그렇지.
일대 둔둔이니까.
아주 기대가 되더라고요.
아, 기대된다고 해야 돼.
예, 뭐 어떻게 새롭게 또 바뀔지.
어.
그 이후에 이제 김태진 씨가 나중에 저랑 나이트클럽 많이 가는데 부킹 올 때 여성분들께서 어, 저 본의 아닌 옛날에 좋아.
이 새끼 미친놈이네. 별 얘기를 다 하네.
<laughs> 옛날에 팬이었다.
얘 나이트에서요 맨날 지 혼자 집에 가요.
<laughs>
지 혼자. 남들은 짝 일어서 이제 같이 순댓국도 먹으러 가는데 지가 타고 왔던 택시 그대로 지가 혼자 집에 가.
아.
아, 네.
아. 아, 김현애 씨가 작업이 잘 안 되는군요.
<laughs> 예.
얘는 아이. 야 나이트에서 내가 그래도 이빨을 잘 까지.
<laughs> 잘 까면 뭐합니까?
나 왕년에 그래도 보스 줄리아나.
나중에 거기서 순댓국집에서 혼자 순댓국 먹고 맨날 페인 분석하고
그,
아유.
했잖아요.
그렇지.
예.
어.
아, 폭로전 너무 좋습니다.
네.
네. 이 폭로전. 일단 이 폭로전은 다음 주까지 이어가야 되겠죠?
아, 네네.
<laughs>
네.
아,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아, 다음 주 괜찮나요?
아, 평생 함께합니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네, 아, 너무 아름답습니다.
<laughs> 아, 네.
아, 고맙습니다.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에이.
아, 김태진이 일대 본이라는 사실.
네. 그럼 본이랑 한이랑 사귀는 일도 좀 있죠?
아.
저는 작업을 한번 했었어요. 한이한테, 한이한테 술이 취해서 나 너가 좋다고.
와, 와, 초등학생.
근데 그때부터 한이가 질색을 하면서 생방송하는데 눈도 안 마주치고 야 그렇게 불편하게 육 개월 했다 생방송.
아, 아,
옛날 얘기고 지금 되게 친해요. 네.
네네네.
아.
야,
아 보니 한이.
아.
아 그때 진짜 휴식 시간에 담배 피면은 그 방송국 견학 같은 어린애들이 으아 막 울면서.
에,
아무튼 보니 한이 많이 수고하셨다는 말씀 드리고 싶었어요.
네. 아유, 고맙습니다.
네,
네.
자, 오늘 여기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폭로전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음,
김태진, 김현애 두 분 사랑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예.
네. 아휴.
여기서 마무리 지어야죠.
그렇죠. 아니 근데 저분들도 뭐 이게 굉장히 힘든 폭로 같지만 사실 저분들도 이러면서 다 푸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아, 그렇습니다.
예, 저분들을 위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항상 그 지인 모니터링이 방송인을 망칩니다.
네.
이제 저렇게 되면 아내 친구들이 <laughs> 아내한테 전화를 한다든지 어, 그러면서 이게 꼬이기 시작하고 방송이 안 되고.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렇지. 아, 아,
아, 나 그 우리 딸 친구 엄마 아빠가 이거 듣는다고.
예. <laughs>
와, 나 큰일 났네.
그래. 그러니까 그런 거를 흘릴 줄 알아야 돼.
어.
그렇지. 그게 이제 나잖아.
어. 아, 그렇지.
예, 그게 나잖아.
어, 그렇습니다.
예, 우리 저 두 분도 그런 거 한번 쿨하게 넘기시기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아, 만 이천 원짜리 폭로였네. 슈퍼챗 만 이천 원 들어왔습니다.
어 진짜.
네네.
<laughs>
아, 만 이천 원짜리 폭로 잘 들었습니다.
네, 요 돈은 김태진 씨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저희는 내일 오후 두 시에 다시 뵙기로 하고요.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